안녕하세요. 앞으로 3회에 걸쳐 서울대학교 병원 건강톡톡 진행을 맡은 이제니입니다. 2019년부터 이전에는 대상에 포함되지 않던 20, 30대 청년들도 국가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저부터 20, 30대에게 건강검진이 왜 필요한지, 국가건강검진 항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궁금한 게 참 많습니다. 궁금증 해결을 위해 서울대학교 병원 가정의학과 박상민 교수님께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교수님께서 20, 30대 건강검진 도입에 관한 사전 연구를 진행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연구인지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20, 30대에 국가검진을 이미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취업을 하신 직장인 분들이신데요. 하지만 아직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구직자이거나 또 학생들, 전업주부 같은 경우는 미처 20, 30대에서는 국가검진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형평성 문제에 대한 논란이 과거에도 있었고 이와 관련된 타당성이 어떤지를 살펴보는 연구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이번에 포함되는 대상이 정확히 어떻게 되나요?
네, 이번에 추가적으로 국가검진 혜택을 받는 대상자들을 살펴보면 여성이 한 400만 명, 남성이 한 320만 명이 추가 대상자가 되는데, 저희가 살펴보면은 주로 20대 중에는 저소득층, 약간 소득이 좀 넉넉하지 못하신 분들이 추가 혜택을 받으시고 30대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혜택을 더 많이 받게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주로 전업주부 분들이 확대되는 대상자의 국가검진 추가 대상자로 포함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전에는 세대주가 아니거나 취업 상태가 아닌 20, 30대는 국가건강검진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는데요.
그렇죠. 네. 이제는 20, 30대 모든 국민들이 혜택을 받는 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를 보면 2년마다 올해 국가검진을 받아야 된다고 우편물을 받으시는데 이 30대 국가검진도 이와 같이 동일한가요?
우리나라의 검진 프로그램을 살펴보면은 영유아 검진, 그리고 학생 검진, 그리고 일반 건강검진, 또 생애주기 검진, 또 노인 건강검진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복합적으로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머님의 연세에 따라서 만약 국가암검진 대상자라 하면은 위내시경이나 유방검사 등의 추가 검진을 받으실 수 있는데, 20, 30대 같은 경우는 아직 연령대가 40세 이상은 아니기 때문에 암검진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심뇌혈관에 대한 검진은 다 포함돼서 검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검사 항목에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주시면.
네. 일반 건강검진 항목에는 먼저 문진과 신체검사 항목에서는 혈압과 키, 몸무게를 측정해서 비만과 고혈압 여부를 측정을 하게 되고, 또 혈액검사도 포함이 됩니다. 혈액검사를 통해서는 당뇨나 빈혈, 고지혈증, 간기능, 콩팥기능 이상을 살펴보게 되고, 소변검사를 토대로 해서도 단백뇨 같은 이상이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외에도 흉부 엑스레이 촬영을 하게 되는데, 이 흉부 엑스레이 검사를 토대로 해서 흉부 질환이나 결핵 여부에 대한 걸 확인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구강 검진을 통해서 치과적인 질환에 대한 부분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20, 30대에서 받는 검사 항목은 40세 이상의 일반 검진 항목과 거의 유사합니다. 다만 연령대에 따라서 지금도 40세, 50세, 60세에선 우울증에 대해서 추가적인 선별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 20, 30대 같은 경우도 20세와 30세에서는 우울증에 대한 선별 검사를 설문조사로 같이 포함해서 받게 됩니다. 우리가 20, 30대의 사망 원인을 살펴보면은 40%가 자살이 해당하게 되고, 국가 통계를 살펴보았을 때에도 10명 중 1명 이상이 1년에 2주 이상의 우울감을 호소하는 걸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한창 때인 20, 30대에 우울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인데, 이 국가검진을 토대로 해서 우울증과 관련된 부분을 발견을 하고 적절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회적인 노력이 앞으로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런 항목들은 어떻게 결정되는 건가요?
아무래도 국가 예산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검사 항목이 국가 예산 검진 항목에 포함되기 위해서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국가건강검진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위원회에서는 5가지 항목을 가지고 과연 국가검진으로 포함할 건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일단 우선적으로는 중요한 건강 문제인가를 살펴보게 되고, 두 번째로는 조기에 발견 가능하고 이 발견됐을 때 치료 방법이 있는가가 또 두 번째 고려사항 중 하나가 됩니다.
세 번째는 국가검진을 과연 수행할 수 있는 시설이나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가를 살펴보게 되고, 모든 검사법이 이득도 있지만 부작용이나 해도 있기 때문에 이 검사를 수행했을 때 이득과 위해를 비교해 봐서 이득이 더 많을 때 포함이 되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아무래도 너무 비싼 검사는 수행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비용 효과적인 검사법인가를 살펴봐서 다섯 가지 경우를 모두 고려를 해서 20, 30대에 맞는 검진 항목들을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20, 30대 국가 건강검진을 시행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흔히들 40세 이상부터 관리를 해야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누적 효과가 있습니다. 네. 누적해서 문제들이 쌓이고 쌓이면은 추후에 장기간에 걸쳐서 더 나쁜 건강 영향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20, 30대의 건강 문제를 살펴보면은 경계성 혈압이나 과체중, 비만의 유병률이 20, 30대 청년 10명 중 3명 이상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여성들에서 빈혈이 있는 대상자도 10% 이상의 유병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20, 30대부터 더 일찍 만성질환이나 생활습관 관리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연금이자 노후 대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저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20, 30대에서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교정 가능한 원인과 교정할 수 없는 원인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성별 같은 경우는 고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흡연, 비만, 음주, 수면 부족, 운동 부족이 바로 20, 30대 건강 문제의 주적입니다. 5대 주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다섯 가지 나쁜 건강 행동 습관만 개선을 한다 하더라도 20, 30대 청년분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데 매우 큰 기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평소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오늘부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2030 건강검진 첫 시간에는 20, 30대 국가검진의 대상과 검사 항목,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잘 모르는 20, 30대의 건강관리의 핵심, 생활습관에 대해 의학적인 근거 바탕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건강톡톡, 지금까지 진행의 이제니, 가정의학과 박상민 교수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